3% 소금물과 8% 소금물을 섞어서 200g을 만들었대. 자, 최종적으로 구하려고 하는 게 3% 소금물이니까 여기를 X라고 하면 8% 소금물은 합쳐서 200g이래. 그러니까 200 마이너스 X. 그러면 소금의 양도 적을 수 있지. 3%가 소금이니까 100분의 3X. 여기는 8%. 그 다음에 이 소금물하고 7% 소금물을 또 섞었대. 7% 소금물을 섞었는데 섞었더니 400g이 됐어. 그러면 7% 소금물의 양은 얼만큼일까? 여기까지가 200g이잖아. 근데 섞어서 400g이 됐다고 했으니까 200g이지. 그럼 여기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7%니까 14g. 이렇게 했을 때 농도가 6% 이상이래. 6% 이상인 소금물 400g이니까 만약에 딱 6%라고 하면 소금이 얼만큼 들어있는 거야? 6, 4, 24g. 근데 6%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돼야지. 얘네들의 소금을 다 더한 게 24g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주면 되겠다.